김건희의 또 다른 남자가 등장하면서 이 새로운 국면이 활짝 열리고 있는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제대로 봐야 된다 라고 이제 봉지욱 기자가 경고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일단 어제까지의 상황을 짧게만 좀 정리를 하자면 김건희의 또 다른 남자 56세 남성 이모 씨.
음.
그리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 이름을 다 알아 지금.
아, 다 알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언론 보도가 지금 안 되고 있어가지고 저희는 일단 이모 씨로 가겠습니다.
예. <laughs> 네네. 예.
56세 남성 이모 씨.
네.
경제범죄 전과자. 그러면 일단 김건희를 만날 수 있는 자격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자격은 되죠.
자격 됩니다.
자격증 있지.
네.
그리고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1차 주포로부터 이 소개를 받은 것 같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뭐 2009년, 2010년 뭐 이때부터 아마 알던 사이인 것처럼 보입니다.
꽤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이 56세 남성 이모 씨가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식 계좌를 관리했었고요.
음.
그리고 이 남자가 김건희에게 건진을 또 소개를 해줬고, 그리고 2013년부터 2016년까지 김건희가 사용한 휴대전화를 포렌식해서 봤더니 김건희하고 이 56세 이모 씨는 매우 밀접한 관계더라라고 이제 특검이 밝혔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문제가요. 이 김건희 특검은 이모 씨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피의자로 지금 입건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특검이 10월에 이 이모 씨의 집을 압수수색을 합니다.
음.
근데 압수수색을 하려고 이렇게 봤더니 이 이모 씨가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에 수배가 된 상태였더래.
네.
그래서 이제 경찰에게 얘 좀 잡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와중에 틈을 타서 이 56세가 뛰어내리기 쉽지 않거든요.
아.
56세가 2층에서 뛰어내려서 도망을 갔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아, 지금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못 찾아요.
어.
56세가 이렇게 날렵할 줄이야.
예.
그리고 더 문제는 이 이모 씨가 김건희하고 연루된 주가 조작 혐의가 엄청 많거든.
네.
처벌을 받지 않았어. 처벌을.
아.
도대체.
음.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느냐? 지금부터는 전문가가 등장합니다.
네, 저 원래 연락 올 땐 이 얘기는 없었는데 요 사건. 근데 이제 제가 아는 대로 말씀드리면 이건 좀 큰 틀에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사건으로 가요. 네. 큰 틀에서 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최초로 한문혁 부장검사 얘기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실명으로.
예.
네.
근데 한문혁 부장검사가 어찌됐든 지금 복귀했습니다. 특검에 없어요.
특검에서 나갔죠.
예, 근데 특검에서 나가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죠.
민중기 특검에 뭐 비상장 주식 매입 의혹 논란이 터졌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특검 내부발, 특검 내부에서 조선 쪽에 넘긴 게 아니냐는 의혹이 계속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내부의 반격.
아, 그래.
김건희 특검의 40명의 검사들이 연판장을 돌리고 항명을 하다가 민중기를 제끼려고 언론에 소스를 흘렸는데 잘 안 된 거죠.
예.
아, 별로 안 먹혔어.
한문혁이 날아가 버린 거잖아요. 근데 왜 그건 어떻게 날아갔습니까?
결국은 한문혁이.
저나 시민보 기자가 밝힌 거 아니에요. 한문혁 부장검사 이 사람 옛날에 김건희 봐줬던 사람이야. 근데 갑자기 없던 증거 미래에서 녹음 파일이 옛날에 다 압수수색해놓고 이제 와서 찾은 것처럼 둔갑을 시키고 현재도 수사를 하고 있어. 이제 요게 논란이 되고 이종호와 같이 만나서 찍은 사진이 나오니까 뭐 견딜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라갔죠.
예. 근데 지금 한문혁이 거기서 쓱 빠지니까 이 씨가 등장을 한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건진의 법당에 이게 김건희 휴대전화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건진의 법당을 검찰이 최초로 압수수색한 거는 작년 12월입니다. 그렇죠. 남부지검에서.
네.
그러면 그때는 없었단 얘기예요. 이 폰이.
그래.
그때는 남부에서 압수를 못한 거예요. 두 달 전인가 지금 특검에서 다시 했다는 거잖아요. 거기 압수수색을.
네.
근데 그때 특검에서 갔더니 이 폰이 있었던 거예요. 그 의미를 모르겠시겠어요?
와.
건진이 석방된 상태였어요. 건진은 지금 불구속 수사 받고 있으니까 석방돼서. 그 폰을 갖다 놓은 거죠, 법당에. 법당에 갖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얘기가 된 거구나, 특검이랑 건진이랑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 잘 이해가 안 가는데?
네. 건진 입장에서 내가 하나의 무기를 갖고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면 이제 피의자 입장에서는 딜을 칠 수 있죠.
요걸 주고
예, 이걸 주고 이걸 주고 이걸 주고 내가 수사에 협조하겠다.
예.
이런 식으로 됐을.
아, 내가 큰 거 하나 줄 테니까 특검아 나 좀 뭐 좀 편히 좀 봐줘.
네, 그렇죠. 그렇게 됐을 가능성이 크고 지금 특검에서 이거를 들여다보기 시작했다는 건 일단 한문혁이 빠지니까 시작을 한 거고 결국에는 이건 어떻게 되냐면 도이치모터스 2021년에 그 김건희 덮어준 애들 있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 검사들 거기까지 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수사가.
아, 이번에.
네, 네. 거기까지 지금 뻗어나갈 확률이 커요.
아, 그래서 자꾸 한문혁 얘기를 한 거구나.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문혁이 여기 꽉 지키고 있으면 이 56세 이모 씨를 건드리면 한문혁도 다치고 그때 수사했던 사람들 다 다치니까 한문혁이 나가자 이게 터졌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제 뭐 시민보 기자나 도이치모터스 오래 취재한 기자들은 이 씨를 그때 봐준 건 말도 안 되는 거라고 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도이치에만 관계된 게 아니고 도이치 외에 무슨 뭐 어디 다른 뭐 무슨 뭐 네트워크인가 뭔가 해가지고 다른 비상장 주식 관련 비리, 그러니까 주가 조작에도 김건희가 이 씨랑 같이 엮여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씨를 입건하면 난리가 나는 상황이라서 얘를 기소하면 그냥 얘는 무혐의를 같이 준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이 다시 나왔다고 하면 그때 당시 덮은 검사들한테 가겠죠, 이 수사가.
그렇겠죠.
민중기의 반격.
아, 이건 민중기의 반격으로 보시는 입장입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 어떻게 보세요, 우리 검사님은?
그냥 앉아서 봐요.
<laughs> 아니, 또 검사 얘기만 하면 그 아주 장난칠러 지귀연이 같아.
아니, 근데 그 이모 씨 있잖아요.
네.
지금 이제 잠적한 이모 씨는 그 외모가 준수했나요?
56세 이모 씨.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않아요.
봉지욱 이제 지금 뭐 하나 힌트 주는 거야.
아니 나름 개그 하신
근데
아, 개그 아니야, 힌트야.
아니 뭐 김건희하고 친밀했다고 그러니까 외모가 아주 준수했나 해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 500개 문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 네.
개를 놓으시네요.
이름에 대한 의미도 있는 것 같고요. 외모에 대한 의미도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지금 아주 이제 혼자서 재밌게 <laughs> 즐기시네요. 네.
아니 근데 저도 이게 봉 기자님 해석에 저도 좀 힘을 더 싣고 싶은 게 왜냐하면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지금까지 안 튀어나왔다는 게 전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야, 그래? 그 이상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검찰 쪽에서 누가 좀 누르지 않고서는 저도 그러니까 그 해석이 좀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고 건진 입장에서 또 생각해 보면 자기를 위해서는 충분히 검찰과 이건 특검과 좀 딜을 할 그 욕구가 있는 거죠.
그렇지.
건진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이게 폰이 나왔을 때 김건희 변호인단의 입장까지도 꼬리 내리게 만드는 정도의 파급력이었거든요. 얼마나 착해졌습니까, 김건희 쪽에서.
김건희 착해졌죠.
순한 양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파급력을 가진 게 지금 시점에 나왔다는 거는 물론 좀 더 이제 맞춰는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좀 민중기 특검 쪽의 반격으로 해석할 좀 소지가 좀 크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신기한 게 이게 10월에 확보한 게 지금 이제 막 시끄러운 것도 그것도 이상하긴 하거든.
생각도 듭니다.
진짜로.
근데 이제 그 사이에 현상이 바뀐 것은 한문혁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맞아.
그렇지.
그거는 맞아.
네.
근데 그 때문에 그때는 이게 안 터지고 이번에 터졌는지까지는 난 몰라.
네. 아 근데
아, 이건 뭔가 좀 합리적으로 들리는 것처럼 보이네.
예.
그러면 지금 김건희 특검팀에서 김건희를 봐주게 했던 검사들에 대한 지금 이 수사를 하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첫 근원부터 지금 치고 들어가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그거죠. 2021년 수사팀 1차 수사팀.
그 위까지 간다.
네, 네.
1차 때까지 간다.
거기 검찰 라인까지 가겠다는 거니까.
근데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한 수사는 검사들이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검찰 문 닫게 생겼는데 제일 큰 원인 제공자가 그들이야. 그때 김건희 사건 그 무혐의로 그
맞아요. 그건 맞습니다.
털어준
털어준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검찰 문 닫게 생긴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것도 그렇고 지금 특검이 욕먹는 이유 중에 하나도 특검이 검찰 수사라고 만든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특별 검사잖아요.
그렇죠.
맞아.
근데 검사들 봐주고 또 국민의힘 인사들 검찰 라인들 봐주고 이러니까 지금 검찰의 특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의구심을 갖는 거기 때문에 전 이거 정말 마지막 명예회복의 전 기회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특검이.
만약에 우리 봉지욱 기자님의 해석대로 민중기 특검의 반격이라면 저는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
왜냐하면 그동안에 좀 무기력해진 분위기, 뭔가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있었는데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이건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거기에 더해서 여론만 살짝 좀 전해드리면 우리 저 이모 씨 현상금 걸으라는 얘기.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laughs>
사진이 공개가 되면 그러면 또 최욱 씨의 사비로 현상금 또 세게 가죠.
예. 오호. 아, 예.
이번에 또
예.
아니 근데 슬슬 이제 공개가 될락말락하는 그런 분위기는 형성이 되고 있던데요.
아니요, 이분 책도 내고 강연도 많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사진도 많이 있던데.
해서 얼굴이 그냥 수두룩해요.
사진이 많이 돌아다녀.
많이 돌아다니고
온라인에.
아니 근데 지금 언론에서 이모 씨라고 나오는데 그러면 이 시성 다 잡아들이니?
있습니다.
어? 이게 정확하게 공개가 돼야 내가 이제 그럼 그때 하는 거지.
아, 정확한 이후에. 아, 특정된 이후에.
아이고 여러분 제가 뭐 이본 씨랑 한 팀 아닙니다. <laughs> 왜 그럽니까? 아니 뭘 나와야지.
아니 뭐 전 뭐 준수한 외모를 가진 이모 씨 뭐 해가지고 예.
그렇지. 준수한
외모가 많이 준수해요?
아, 많이 준수해요.
예.
네.
네.
아이디는 새강자.
새강자.
새로운 강자. 네, 새강자.
그 주식계의 새로운 강자라는 거죠, 새강자가.
네, 새강자 치면 책도 나오고 뭐.
예.
네.
그러니까 주식계의 그러니까 새강자 새강자 하니까 마치 뭔가 좀 뭘 로맨틱하게 받아들이는 분이 있는데 그거 아니고 주식 시장계에서 새로운 강자가 왔다 해서 새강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네.
조금 부연을 해줘야 될 것 같아.
56세 남성.
주식 작전계의 새강자.
작전계.
예.
작전계.
그렇죠, 그렇죠.
네.
작전계.
새강자. 아무튼 얼굴과 사진이 공개되는 순간 제 사비로 요거는 또 가야지, 잡아야지.
어우. 아유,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내가 볼 때는 엄청난 키맨이야.
예.
김건희하고 엄청나게 가까운 관계야. 특검도 그렇게 지금 발표를 했잖아.
그렇죠.
발표는 아니지만 특검 소스 아닙니까?
예.
아주 핵심적인 인물이군요. 핵심 중에 핵심.
핵심이야. 이 사람이 뭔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주식 주가 조작 말고도 뭔가 가까운 게 많은 거야.
아니 최근까지도 음주운전했을 때도
그렇죠. 최근까지도 음주 때도.
그렇죠.
경찰 앞에 가서도 그 이름 지금 지인으로만 기록됐을 뿐이지 막 팔고 다닌 사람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굉장히 이건 핵심 중에 핵심
그렇습니다. 네.
네.
인물인 거죠.
근데 이 재밌는 게 우리가 어제도 이 왜 김건희 휴대전화가 건진 법당에 있냐 이거 어제 우리가 <laughs> 궁금했거든.
네.
근데 건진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했더라고.
근데 이상해요.
한번 좀 볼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휴대폰을 오래 쓰면 액운을 처리해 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김건희가 액운을 떼어나기 위해서 나한테 맡겼다. 그래서 내가 보관하고 있는 것이다. 법당에다가. 이런 <laughs> 취지로.
아니 근데 결정적으로 액운이 됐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생각하기엔 이명수 때문이에요.
진짜 이상해.
이명수?
이명수한테 7시간 녹음 당해서 대선 때 질 뻔해.
계속해서 그 휴대전화 사달이 있었어요. 김건희는 YTN 기자 그 녹음 파일도 최근에 나왔잖아요.
맞아요. 네.
여러 가지 사건인데 지금 김건희가 샤넬백 돌려주고 통일교랑 그 행위를 한 게 디올백 사건 이후예요. 그거 수사하고 나면 왜냐하면 그 김건희 측 변호인이 그렇게 밝혔어요.
예.
네.
디올백 사건을 겪으면서 뭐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이러면서 했다고 하는데 요것도 사실은 이 휴대전화도 옛날 거잖아요.
네. <laughs> 네.
2013년 14년 뭐 문자가 나온 거 보면 옛날 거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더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꺼번에 액운을 뭐 이걸 휴대전화 구술했다고 하는데 예, 거기서 그 귀신을 악귀를 휴대전화에 씌인 악귀를 물리치는 굿을 한대요 원래.
아, 진짜로 한대?
예, 건진이 원래 그런 걸 많이 한대요.
있어요?
아, 한대?
예,
아, 있어.
나는 이거 거짓말인 줄 알았지.
아니 진짜 저걸 한대요.
아, 해요.
휴대전화에 씌인 이 악귀를 액운을 예, 이렇게 뭐 퇴마 <laughs> 이런 걸 하는데.
잘 안 씻긴 것 같아요. 아, 그래.
뭐가 안 통했네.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어떤 생각이 있냐면 이 씨랑 건진이랑 굉장히 가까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소개를
예.
소개도 해줘서.
해줬으니까 이 두 사람 입장에선 저 휴대전화는 보험이죠.
예.
그렇죠.
아,
예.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게 나왔다는 게
보험이죠. 갖다 놓은 거죠.
아.
가져가세요 이렇게 하고.
아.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 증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셔야죠. 저거를 이제 건진의 말만 믿을 수는 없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 사람이 빨리 잡혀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잡아야죠.
저희 계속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분은 되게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어?
2층에서 뛰어내렸으면 지금 한쪽 다리 정도는 기부스를 <laughs> 하고 있을 거고
아, 다리가 안 좋으니까.
아,
<laughs> 금방을 크게 못 벗어난 채 어디 병원에 있거나. 예.
아.
쩔뚝거리는 이모 씨는 일단은 조심해라.
아니 근데 그때 경찰이 갔잖아요. 근데 2층에서 뛰어내렸으면 그걸 놓친 것도 선뜻 이해는 안 갑니다.
예.
아니, 저도 약간 이해는 안 돼요.
아, 그래요? 뭐
그
예, 예.
있어?
경찰관들이 정말 사람은 잘 잡아요.
그럼요.
예.
아,
아, 그것도 그러네.
그 전에 보면 정말 잘 잡아와.
뭐 있어요?
근데 그걸 허탈하게 2층에서 베란다를 통해서 뛰어내려 갖고 도망가는 상황은 잘 이해는 안 돼요.
그렇죠. 근데 그걸 놓친다고요?
저는.
아, 뭐 있어?
그러네.
예.
그것도 좀 그러네.
저는 잘 이해는 안 돼요. 그 상황은.
우리는 못 뛰죠 2층에서.
아,
진짜
<laughs>
또 뭐가 있는 것 같다는 거군요.
또 의아해. 예.
아무튼 간에 쩔뚝거리는 이 시성 일단은 가만 안 둡니다.
예. 쫄뚝거리는 사람 보면 물어봐야 돼요. 저
일단
아,
뭐냐고.
쩔뚝거리고 외모는 준수한 이모 씨.
네, 알겠습니다.
네.
외모 얘기가 많이 나와.
아, 좋아하시네. 아니, 점잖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좋아하시네, 이런 거.
아니 현상금을 빨리 내걸어야죠.
아, 네네네.